불규칙한 맥박으로 돌연사를 부르는 부정맥. 괜찮아지는 듯 하다가 다시 가슴을 조여오는 협심증. 환자 세 명 중 한 명은 병원 도착 전 목숨을 잃는 심근경색. 심장질환은 국내 사망 원인 이 위로 생명과 직결된 만큼 예방과 관리가 필수입니다. 평소 혈압을 낮추고 심박수를 안정시켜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심장 기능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운동. 오늘 내 심장 지키는 힘이 될 운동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의 주제 정말 중요한 곳 바로 심장입니다.
네, 뭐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물론 소중하겠지만 심장이야말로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 어떤 장기보다도 소중하지 않을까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무조건 소중하죠. Listen to my heart, be ready for you.
<laughs> 하트.
굉장히 뻔뻔하죠?
네.
네. 아, 근데 심장이 이렇게 두근두근 뛰고 있으면 이게 심장이 건강한 거 아닌가요?
음.
아, 근데 저는 갑자기 이렇게 심장이 막 빨리 뛰거나 혹은 철렁할 때 아, 심장이 나 지금 좀 무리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니 근데 심장이야말로 진짜 우리가 막 뭐 설레이는 뭐 기분을 느꼈을 때
음, 네네.
네.
아니면은 또 이제 거짓말한 게 들켰을 때, 그죠?
어허.
오. 네.
혹시나 뭐 택시를 타고 내리는데 휴대전화를 놓고 내렸다.
아이고.
그러면 엄청 심장이 빨리빨리 뛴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뭐 이거 이렇게 저렇게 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교수님? 아닌가요, 교수님?
<laughs> 오늘 주제가 심장 건강인데요. 심장과 관련된 증상 대표적인 거 여섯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화면 보시면 첫 번째, 손가락 까딱하기도 힘들 정도로 시, 피곤하다.
여섯 가지.
두 번째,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거나 답답하다.
오.
음.
세 번째, 감기가 아닌데 밤에 자다가 기침이 난다.
어머, 기침이요?
네 번째, 무릎 아래 종아리가 잘 붓는다.
오.
다섯 번째, 아무 일 없이 심장이 두근거린다. 어떠신가요? 혹시 비슷한 증상이 있으신가요?
어떠세요, 박주아 아나운서?
아니, 저 지금 깜짝 놀란 게 이 번 움직이면 숨이 차거나 가슴이 뭐 두근거리는데 이거 빼고 다 해당되는데요?
네. 음. 에?
저 제가 만성 피로에 난 뭐 기관지가 안 좋아서 기침 나는 줄 알았고 위가 안 좋아서 소화가 안 되는 줄 알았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종아리가 붓는 줄 알았거든요?
지- 어, 진짜요?
세상에.
나 심장이 안 좋았나?
아니, 이 얘기 듣니까 저도
아니 죄송한.
네.
갑자기 철렁하는데요?
그럼요. 저거 굉장히 좀 일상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라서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말씀드린 증상이 심장 노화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심부전 증상인데요.
아.
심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심장에서 내보내는 피가 모자라서 생기는 증상들입니다. 근데 이제 심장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증상들이 약간 이렇게 모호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심장 증상 처음에 의심하지 못하시고 그냥 피곤해서 그렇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하다가 빨리 진단하지 못하게 되는 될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진단과 빠른 치료가 중요한 질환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시혁 교수님이 웃으시면서 저한테 상처 주셨어요. <laughs> 심장 노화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노화.
심장 노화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노화.
아니, 늘상 뛰고 있는 심장도 이렇게 노화가 온다고 하니까 평소에 잘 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나이가 드는 만큼 심장도 나이가 드는구나.
네. 네.
이게 뭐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박윤길 교수님?
네, 뭐 그럴 수 있는데 심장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평생 동안 우리 심장이 얼마나 이렇게 뛸까요? 수축하고 하는 거.
그래서 교수님의 질문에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어, 자, 한 시간이 육십 분이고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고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일본에 글쎄요. 음, 음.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데도 잘 안 되나 봐요.
네, 계산기는 꺼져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뭘 두들긴 거예요?
<laughs> 계산기는 꺼져 있어요. 당연히 계산, 암산이 안 되죠. 그러니까 교수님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예, 우리가 평균 보면 나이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일 분당 한 육십에서 백 번을 심장이 뛰는데요. 팔십이라고 치고 하면은 하루에 아까 막 계산하시듯이 분당 하루 이렇게 하면 하루에 한 십만 번 정도 수축을 하고 뛰게 되죠.
아.
근데 우리가 한 여든 살까지 생각, 산다고 생각하면 삼십억 번 이렇게 수축을 하는, 뛰는 아주 열심히 일하는 그 기관인데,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만큼 노화가 되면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아, 한 서른 살 넘어가면 혈압도 조금 높아지고 수축력도 좀 떨어지고 하면서 심장 기능이 한 일 년에 한 일 퍼센트씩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한 칠십이 되면은, 어, 기능이 한, 어, 칠십 퍼센트밖에 젊었을 때 안 되기
음.
어머.
때문에 나이가 들면 우리가 숨도 차고 일을 하면 좀 피곤해지고 이런 게 이런 그 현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지금 내 심장은 건강한지 내 나이보다 혹시 더 많이 노화된 건 아닌지 젊은지 뭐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예, 그 심장 기능 측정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심장의 기능은 펌프 작용입니다. 그래서 심장 안에 있는 혈액을 몸 밖으로 이렇게 몸 안으로 여러 군데 이렇게 퍼지게 하는 펌프 기능인데, 이게 제일 중요한, 이걸 결정하는 심박출량이 결정하는 게 일 회 수축했을 때 나가는 혈액의 양 곱하기 심박수입니다. 근데 우리가 심박수는 금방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심장 수축력은 사실 심장 초음파를 해야 되는데 이 집에서는 할 수가 없고 해서 혈압을, 혈압 이걸 갖다 일부 반영합니다. 그래서 혈압과 맥박수를 어, 측정해서 이게 정상 범위고 특별한 어, 증상이 없다. 그러면 이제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뭐 혈관이 좁아졌다든지 다른 그 이상, 그 기능 이상은 뭐 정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심박 출량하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졌는데, 그러니까 심장이 박동을 해서 피를 출 이렇게 밖으로 내보내는 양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정확합니다.
아, 심...
그래서 지금 이혜원 아나운서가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건강 염려증이어가지고요. 제 맥박수와 심박수가 좀 괜찮은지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제가 눌러드리겠습니다.
이걸 한번 쳐봤습니다. 예,
음, 아, 혈압계죠?
감, 갑니다.
측정을, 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높이를 맞춰야 되죠?
갑니다.
약간 저 기계랑
Let's get it.
네.
팔이랑 심장 높이를.
갔습니다.
예.
오, 측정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네.
네.
혈압을 재고 있습니다. 지금 네.
교수님, 기계가 약간 높은 거 아니에요? 약간 심장 위치랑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말씀하신 대로 높이를 맞춰야 되고요.
예. 네.
사실은 이제 편하게 앉아서 아니면 누워서 하셔야 되는데 저렇게 쪼그리고 있으면 좀 심박수가 올라갈 수는 있어요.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그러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또 방송 중이니까 이게 평소랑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해요.
감안하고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생방송 중에 지금 예, 측정을 하고 있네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습니다.
네, 얼마 나왔어요?
<laughs>
백십팔에 칠십팔 정도 나왔습니다. 예.
어, 백십팔에 칠십팔.
네, 심박수는 구십구가 나왔네요.
네. 예, 심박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을 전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그러니까 육십부터 백까지.
아,
그리고 혈압은 백이십, 수축기 백이십, 이완기 팔십, 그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정도까지가 정상이기 때문에 괜찮으신 거죠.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좀 금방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 보통 뭐 백이십, 팔십 얘기하는데 백십팔에 칠십팔이면 아이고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음, 훌륭합니다. 네.
네, 우리도 방송 전에 측정해봤잖아요.
그렇죠.
네, 저는 백십에 육십 나오고 맥박은 칠십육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 저는 백십오에 칠십, 맥박은 육십칠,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저희 집에는 저런 혈압계가 없거든요.
네, 정상 범위다. 예.
그럼 혈압계 없으면 혈압 잴 수 없는 건가요, 교수님?
어,
<laughs> 혈압계로 재시는 방법도 있고요.
네.
요즘에 웨어러블 장비 차시고 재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전통적으로는 그냥 맥박 짚어가지고 많이 측정하는데요. 서양에서는 목에 있는 경동맥 측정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진맥에 익숙하다 보니까 <laughs> 손목으로 잘들 재시거든요. 그래서 요 손목에 뼈 있는 데 근처에서 엄지손가락 쪽에 대시면 혈관이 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보통은 한 십오 초 정도 재시고 곱하기 사 해서 일 분에 몇 번 뛰는지 계산하시면 맥박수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영기 씨, 예, 잘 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열심히 재고 있는데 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이혜원 아나운서 옆이라서 그런지 좀 평소보다 좀 빨리 뛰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어, 잘못한 거 있나요?
아니요. <laughs> 전혀요.
잠깐만, 지금 정상 맥박이 아까 뭐 몇 개에서 몇 개 사이라고 하셨죠?
네.
육십에서 백 회 사이 정도 보통 정상으로 얘기하거든요.
육십에서 백. 예. 이혜원 아나운서는 좀 잘 괜찮아요?
저는 정상인 것 같은데 조금 빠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어.
긴장이 돼서
오.
그러니까 아까 구십구 나온 거 보니까 지금 조금 빨라진 것 같긴 해요.
그런지. 네네.
근데 방송 중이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예.
아까도 쭈그려 앉고 해가지고, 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영기님 아름다운 여성분 옆에서 맥박이 빨리 뛰는 거나 저도 방송할 때 빨리 뛰거든요. 그런 거는 긴장했을 때 빨리 뛰는 건 정상적인 변화입니다.
음.
운동하실 때 빨라지고 저 남들 앞에서 빨라지고 커피 마시고 난 다음에 빨라지고 하는 건 정상적인 반응이고요. 그런데 맥박이 평소보다 빨리 뛰는 거 빈맥이라고 부르고 평소보다 느리게 뛰는 거 서맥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심장 기능이 떨어지면서 심박출량을 유지하려고 빨리 뛰는 질환이 생기기도 하고요. 연세가 드시면서 심장 노화가 동반되면서 신호가 느려져서 맥박이 느려지는 서맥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 평소 맥박수를 아시는 거 중요합니다. 본인 평소 맥박수가 칠십 회다, 팔십 회다 알고 계셨다가 이유 없이 맥박이 빨라지거나 이유 없이 맥박이 느려지거나 하는 경우에는 심장질환 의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제가 선생님 얘기 들으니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면은 어쨌든 안 좋다고 지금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그- 그냥 평소에는 괜찮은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심장
어.
어.
박동수가 빨라지잖아요.
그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안 좋은 거겠네요, 운동이, 선생님?
그럼 운동 안 하려고요?
<laughs> 아니요.
들켰어요.
아닌데,
<laughs>
예.
아닌데.
그렇지는 않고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팔다리는 골격근을 갖다 강화하려면 중량 운동을 해서 근피로도가 올 때까지 운동하는 거 비슷합니다. 그래서 심박수가 운동할 때 물론 올라가죠. 혈압도 올라가는데 그 이외에 안정시에는 다시 떨어지고요. 이런 운동을 반복하게 되면은 심의 그 수축, 어, 수축력이 좋아져서 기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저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한 분들은 심박수가 떨어진 분들이 있죠.
어. 네.
뭐 스포츠 심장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마라토너라든지 아니면 뭐 축구 선수라든지, 아, 화면에 보시듯이 저 뭐 프로 선수긴 하지만 저 마라토너들은 삼십팔 회면 일반인의 반 정도밖에 안 되고요.
와우.
보통이 육십에서 백이란 말이에요?
어.
네, 네, 예,
근데 어머.
우와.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심장의 수축력이 늘어나면 빨리 뛸 필요가 없겠죠.
예.
천천히 뛰어도 충분한 혈액이 공급이 되니까. 아, 그렇고 또 운동을 하게 되면 골격근에 있는 모세혈관이 수가 늘어나서 혈액 공급이 잘 되고 또 뭐 호르몬 영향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활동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운동은 하셔야 됩니다.
어.
음.